오늘 읽은 룻기 4장은요, 룻기의 마지막 장이기도 하지요. 오늘 룻기 내용은 짧지만 그 여운은 참으로 긴 책이라는 것을 저희가 3주에 걸쳐 룻기를 묵상하면서 알게 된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해피엔딩을 좋아합니다. 룻기가 바로 그런 책이에요. 룻기의 시작을 기억하시나요? 흉년과 세 사람의 장례식, 그리고 그 곁에서 울고 있는 세 명의 과부의 슬픈 이야기로 룻기 1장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은요, 반대로 아름다운 결혼식의 풍성함과 아기 탄생의 울음소리로 올 그 마지막 장을 또한 싱그럽게 마치는 그런 귀한 책의 내용입니다. 룻기서는 마치 누군가가 지어낸 낭만적인 소설 같아 보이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것은 실제 사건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실제적인 일, 하나님이 한 가정사를 살리시고 하나님께서 한 인생을 살리셨던 실제적인 사건이 룻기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제가 룻기를 함께 나누면서 성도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은 이 가정사의 회복이, 이 인생의 회복이, 이 슬픔이 다시 한번 기쁨이 되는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건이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었던 중요한 두 가지가 오늘 룻기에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겁니다. 따라합시다. 순종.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의 인생에는 첫 번째 순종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거역하고 궤도를 벗어나 모압으로 내려갔을 때는 모든 것이 잘못됐습니다. 무엇 하나 바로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는 도미노처럼 다 무너지는 어수선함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다시 순종하여 원 궤도로 복귀했을 때 모든 것이 하나씩 하나씩 회복되는 일들을 보여주게 돼요. 우리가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방향을 바꾸면 주님이 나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 이 룻기를 통해 보여주시는 순종의 역사입니다. 짐을 지고 사는 사람 대신에 축복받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 무엇을 통해? 순종을 통해. 침체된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침체시켰던 그의 인생들이 바로 즐겁게 되고 다른 사람을 격려하게 되고 회복되는 인생으로 바꿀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이냐? 방향을 바꿔 순종하기를 시작했다는 그 결정에서부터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인내. 룻기는 끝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인내해야지 하나님의 거룩한 회복이 있다. 이런 얘기 있어요. 중국에는 한 노인과 관련된 이야기 하나가 있는데요. 노인 집 앞에 딱 나오면 커다란 산이 마주하고 있어서 항상 답답함을 느꼈답니다. 그리고 그 산 때문에 삥 돌아가야 되는 길이 너무나 불편했어요. 하루는 이 노인이요, 이 산을 옮길 작정으로 삽을 들고 산을 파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산속에 살고 있었던 산신령이 나타나서 그 노인을 비웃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 어리석은 노인아, 산을 판다고 이 산이 없어지겠는가 하면서 비꼽니다. 그러자 노인은 대답합니다. 내가 파다가 안 되면 내 아들이 파고, 내 아들이 파다가 안 되면 내 아들의 아들이 파고, 내 아들의 아들이 파다가 안 되면 내 아들의 아들이 또 파면 될 것인데 뭐가 걱정입니까? 언젠가는 사라지겠지요 하면서 삽질을 끝까지 하더라는 거예요. 이 대답을 들은 산신령은 기겁을 하고 산을 옮겨갔다는 중국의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사자성어, 고사성어가 생겼는데 우공이산이라는 그런 고사가 생겼어요. 고사성어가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나로 표현하라면 저는 인내, 오래 참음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올 한 해도 룻은 인내의 사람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합니다. 인내하십시오. 오래 참으십시오. 오늘 현실을 보십시오. 인내해야 되고 오래 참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오늘의 현실입니다. 저는 룻이 하나님을 믿고 인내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코로나가 있다 할지라도, 이것이 장기화된다 할지라도, 또한 우리의 삶에 많은 어려움들과 이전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또한 답답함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면서 다시 회복의 때를 기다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룻기 1장부터 마지막까지 섭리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은 룻의 이렇게 순종하는 모습과 인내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풀어가시는데 무엇을 가지고 풀어가셨냐? 아름답고 복된 만남을 통해서 풀어가신다는 얘기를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다시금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구속의 역사를 주도하시는 하나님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만나는 룻을 이끄셨고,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스라엘 남자 기룐을 남편으로 만나는 일들을 더불어 믿음 좋은 사람 보아스를 다시 돌아와 만나게 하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 룻기를 아름다운 책을 만드셨던 놀라운 사역을 만드십니다. 특별히 그 만남 가운데 최고의 클라이막스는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인생을 바꾸시는 주님. 룻의 한 가정을 살리시고 룻의 인생을 바꾸시고 그의 슬픔을 바꾸시고 나오미의 한숨을 찬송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4장에서 소개됩니다. 보아스를 만난 룻의 인생은 180도 바뀌어요. 특별히 가문의 기업을 물을 수 있었고 가문의 대를 잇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룻이 보아스를 통해서 나온 아들의 이름이 오늘 소개됩니다. 찾으셨습니까? 저와 같은 성이에요. 그가 오벳이라는 <laughs> 아들입니다. 그런데 태어난 이 아들은 보통 아들이 아니에요. 어떤 아들이냐? 복을 두 배나 받은 아들이라는 겁니다. 육신적으로는 단지 보아스와 룻의 아들이었지만 법적으로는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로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자손이요. 그 결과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자산과 아버지 보아스의 자산을 다 물려받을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자. 그동안 룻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빈털터리. 아무것도 없어서 남의 밭에서 이제는 뭐 어떤 거 하는 거래요? 이삭 죽기로 연명하던 그가 이제 아들을 낳고 모든 재산을, 모든 상속을 다 받는 가문을 물려받고 기업을 물을 대표자가 세워지니까 이전의 근심이 다 사라지게 되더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은혜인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현재의 가난함을 낭망하지 마시고 현재의 없음을 슬퍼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오늘 이 오벳에게 주셨던 그 역사의 회복, 재정의 회복, 모든 명예의 회복이 다시 있기를 소망하며 주님께 이렇게 외치기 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더블. 더블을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도 오벳에게 주었던 그 더블의 축복을 주십시오. 하나 갖고 만족하지 않으렵니다. 더 더 주시면 더 많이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기 원하오니 저에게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에 기업 물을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마음껏 나누고 마음껏 쓰며 마음껏 베풀면서 하나님의 큰 인물 되게 하여 주사 보아스처럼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나의 인생 가운데 헐벗은 사람을 지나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한다면 그 마음이 예수님 마음 같아 분명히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16절, 17절 말씀을 봅니다. 룻기 4장 16절, 17절 함께 읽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만약 나오미가 남편과 두 아들을 먼저 잃은 것으로 그의 인생이 끝난다든지 아니면 살면서 당하는 괴로움과 견디기 힘들었던 모든 일들 때문에 결국 낭망하여 끝난다고 한다면 이 모든 룻기가 무슨 소용이 있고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러나 나오미와 룻처럼 고통의 시간을 지날 때에도 하나님께 발걸음을 돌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사람에게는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붙잡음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 머지않아 하나님의 채워주심과 회복시켜주심을 믿으면서 그 손을 기다리고 그 손에 붙들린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오벳을 품에 안고 할머니 나오미가 무엇이라고 했을까 상상해 보세요.
아기가 울고 또한 달래면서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어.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어. 이제 나오미와 룻의 인생 가운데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룻을 만난 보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룻이라는 인물이 보아스를 만나서 복을 누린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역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뀌어지사 보아스가 룻을 만남으로 축복을 받았다는 내용들로 4장은 역전되기 시작합니다. 보아스도 그녀를 만나 인생이 더 복된 인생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간증해요. 보아스는 분명 훌륭한 사람이었고 의로운 사람이었고 당대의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룻을 아내로 맞이하지 않았다면 그는 베들레헴의 한 명의 의로운 자로, 한 명의 훌륭한 사람으로만 기억됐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를 이렇게 말합니다. 룻기 4장 11절 12절 말씀이에요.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룻을 통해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 같게 하시고, 이미 처음에 하나님 주셨던 그 풍족한 언약의 약속이 그 가문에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내가 에브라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나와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모든 가정이 다 채워질 것을 내가 기대한다, 보여질 것이 꿈꿀 가능성이 보인다 하며 주변의 모든 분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너는 좋겠다, 부러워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서 있는 가정은 마침내 주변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한다고요? 너는 좋겠다 라는 부러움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을, 기대를 오래 참으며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가운데 결국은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좋겠다 하며 부러움의 찬사를 보내게 된다는 겁니다. 보아스가 룻의 만남으로 결국 무엇이 돼요? 다윗 왕의 조상이 됩니다. 그냥 일개 좋은 사람, 일개 유명한 사람, 일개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유력한 힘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무엇으로 유력해졌고 무엇으로 유명해졌냐면 그가 바로 다윗의 조상입니다 라는 그 모든 인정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족보를 이어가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결국 그 가문에서 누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만남 가운데 누가 계셨다고요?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이 계심으로 이 모든 만남을 성사시키십니다. 만약에 룻과 보아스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그냥 남녀의 러브스토리로 끝났을 이야기지만, 그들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을 통한 만남이 되니 복됨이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된 만남, 인생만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볼까요? 룻 때문에 베들레헴이 복을 받고, 룻이 낳은 자손 때문에 다윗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고, 그래서 베들레헴을 가르쳐 다윗의 동네라고 말하잖아요. 그리고 이 베들레헴에서 우리 구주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는 것까지 이 룻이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을 통해서 서고 또한 궤도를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딸이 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더라는 겁니다. 이처럼 한 사람이 복을 받으면 그 복받은 한 사람 때문에 그 지역 전체가 복을 받는다. 믿으시면 아멘. 저는 우리 교회 때문에 이 지역이 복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재개발에 이주해 왔더니 잘 왔어. 아파트가 좋아서가 아니라, 야, 이곳에 은혜가 있는 동부교회가 있어 하는 그런 말로, 또한 이곳에 오는 이 영적 기류가 하나님의 은혜로 동부교회에서 불어온, 동서사방에서 불어온 성령의 바람으로 이 일대가 복받은 동네, 복받은 지역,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룩한 땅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누가 복을 받아야 될까요? 누가요? 말한 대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복을 받아야 될까요? 내가 복을 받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그 복이 흘러가고 그 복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창세기 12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시작. 아멘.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지역에 복이 되며 너를 만나는 사람의 복이 되며 이 모든 꿈꾸는 자의 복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하면 나를 복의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만 복받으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승리라 생각해요. 그러나 주님의 꿈은 더 광대하십니다. 나를 복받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나 때문에 다른 이가 잘되게 하고 지역과 모든 영향력을 흘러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꿈이라는 거예요. 룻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서 보아스를 복되게 하고 그를 통해서 이 땅이 예수님의 거룩한 나라가 만들어지기까지 그를 사용하셨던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하여금 뭐라 말씀하시냐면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때 룻을 사용하신 것처럼 이제는 누구를 사용하신다?
누굴 사용하신다? 그게 누구 말씀이라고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12장 2절 이렇게 시작해요. 내가 너로, 내가 너로 복이 될지라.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이 우리 안에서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거대한 꿈을 갖고 계신다는 겁니다. 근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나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생각이 안 나지요. 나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반대로 나 때문에 잘된 사람, 나 때문에 행복해진 사람, 나 때문에 기도하게 된 사람, 나 때문에 예수 믿게 된 사람, 나 때문에 세례받게 된 사람, 나 때문에 동부교회에 앉아 하나님의 백성 된 사람이 많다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 좋은 일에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어요. 주부들은 아시죠? 맛있는 음식을 위해 비싼 재료 사가지고 와서 맛있게 음식 만들었어요. 내가 맛있게 먹어야 행복해요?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어야 행복해요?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어야 행복한 것 우린 알잖아요. 나 때문에 잘된 사람, 나 때문에 행복해진 사람이 생기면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믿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 내용이 달라지게 되었어요. 하나님, 내게도 이 삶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 때문에 잘된 사람이, 나 때문에 행복해진 사람이, 나 때문에 기도하게 된 사람이, 나 때문에 예수 믿게 된 사람이, 나 때문에 세례받게 된 사람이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신 일을 찬양합니다. 그 삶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 주님 앞에 감격하여 엉엉 울게 되는 삶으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그 계획을 주님은 갖고 계십니다. 나로 하여금 그 모든 일들을 꿈꾸게 하고 내가 너로 그 일을 만들겠다는 주님의 계획이 이 교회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잊지 마시고, 오늘 누군가가 그 일을 누가 할까요? 할 때 내가 합니다 라고 크게 외치며 그 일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할까요? 누가요? 내가. 내일 새벽에 이거 잘 안 맞아서 큰일 났네. 내일 새벽에도 누구요? 물으면 나입니다 라고 대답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했다가는 안 맞을 것 같고, 그냥 짜고 합시다. 내일 새벽에는 누구일까요? 하면 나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내일 안 해주면 저 삐질 거예요. 이방 여인이었던 룻을 통해 나오미가 복을 받고, 보아스가 복을 받고 베들레헴이 복을 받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복을 받습니다. 저는 여러분 때문에 모두가 잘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처음 시작의 이름이 오늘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의 이름은 나오미입니다. Sad ending의 여인. 그러나 오늘 마지막은 해피 엔딩으로 그 여인의 이름이 시어머니의 이름도 아름답게 찬란하게 비칩니다. 며느리가 낳은 손자 오벳을 안고 나오미에게 여인들이 말하지요. 나오미요, 찬송하라. 왜요? 하나님께서 그녀를 회복시키셨고 그의 망가진 인생, 절망, 절벽, 더 이상은 소생할 수 없을 것 같은 그의 인생을 바꾸셨어요. 손가락질 받으며 어떤 취급받았어요? 야, 이거 잘 살아본다고 떠나더니 남편 죽이고 아들들 죽이고 이제 그 육신을, 그 시신까지도 이방 땅에 묻고 온 여인이여, 네가 뭘 하겠다고 하면서 손가락질하는 그 여인들이 이젠 그 모든 나오미가 여인들의 축복을 받으며 이제 하나님을 찬송해야겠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려, 내가 부럽네 그려 부러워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이 모든 일에 또한 칭찬했다는 내용이 14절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나오미는 소망이 없는 자, 죽은 자 같았어요. 모든 사람이 불쌍히 여기고 손가락질하는 여인이었어요. 그의 기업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소망이 없었던 그의 인생. 그런데 그의 품에 기업을 이어갈 아이 오벳이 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백성들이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기적을 가슴으로 끌어안고 이제 죽어도 한이 없다 하는 그 감사의 마음을 누리는 자가 해야 될 그 모든 마음은 무엇이냐? 찬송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이 되라. 바로 이 일이 오늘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신 많은 일들로 내가 안게 된 일들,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작지만 그럼에도 나에게 있어서 감사한 제목들 놓고 찬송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룻기를 좀 마감해 볼까요? 룻기는 중요한 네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 장 1장은 고통이었어요. 1장 <coughs> 20절에 보면 마라 곧 쓰다라는 고통이란 단어를 사용해서 그의 이름을 이렇게 불러달라고 나오미는 외칩니다. 내 이름을 마라라 부르십시오. 1장은 고통에서 출발합니다. 극심한 흉년이 들었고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야 했던 그. 그러나 남편을 잃고 두 아내를 잃고 터덜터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2장에서는 소망이란 단어가 스물스물 올라와요. 고향에 돌아와 보아스를 만납니다. 서서히 그의 인생에 서광이 비치기 시작해요. 소망이 보입니다. 3장에서는 중요한 단어 사랑이 보이기 시작해요. 룻은 보아스를 만나면서 조건 없는 사랑, 책임져주는 사랑, 희생하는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래 잘했다. 이게 주님이 말씀하셨던 시어머니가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이구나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4장은 찬송이란 단어로 끝나게 돼요. 마라와 같은 그의 인생이 고통으로 시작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찬송으로 마치게 된다. 이것이 룻기 전체 4장의 핵심 단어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고통, 소망, 사랑, 찬송. 이것이 룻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에요. 우리의 모든 인생 고통으로 시작됐다 할지라도 찬송하게 하리라. 룻기는 어둠에서 시작했다가 빛으로 마치고, 장례식으로 시작했다가 결혼식으로 마치고, 가장의 죽음으로 시작했다가 오벳의 탄생으로 마칩니다. 이 그 종착역이 모두 다 해피엔딩이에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중에는 룻기 1장에 머물러 있는 분들도 계세요. 아직도 내 인생은 고통뿐입니다. 1장을 막 통과하여 2장에 들어온 사람도 있습니다. 이제 조금 소망이 보입니다. 어떤 분은 소망의 빛이 비치기 시작하면서 3장에 들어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은 분이 계시고, 더 나아가 어떤 분은 우리의 종착점에서 해피엔딩의 삶을 누리며 찬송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저는 부탁드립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해피엔딩의 종착점으로 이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끝까지 순종하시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끝까지 인내하시며 오래 참으시는 가운데 룻이 나오미가 누렸던 그 인생의 역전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인생의 흉년을 통해 그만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이 모든 현실의 답답함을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갈 수 있고, 이전보다 더 크게 회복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 원 궤도의 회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은 찬송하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잊지 마시고, 아유, 내가 이 몸으로 뭘 해요?
이 육신의 고통으로 병들어온 이 몸 가지고 이 모든 기회를 잃어 아무것도 소망을 이룰 수 없는 이 상태를 오늘 나를 보세요. 뭘 하나 자랑할 것이 있는지 그 모든 푸념과 원망과 불만을 잠시 깊은 데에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종착점 해피엔딩이 될 거야 하는 믿음으로 끝까지 한번 버텨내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버텨내자고요. 순종하면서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래 참아보자고요. 우리의 모든 마지막은 해피엔딩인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참 잘 견디었다 스스로 자신을 격려해 하면서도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고, 우리 보시는 곁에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격려하면서 우리 함께 모두 다 마지막 찬송하는 인생으로 함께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